비가 내리던 그 밤, 캠핑장의 불꽃이 꺼진 텐트 안에서 그녀의 손이 내 뺨을 스쳤다. 엄마. 아니, 언니. 이건 잘못이 아니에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단호했다. 나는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었다. 이십 년 가까이 딸처럼 아끼던 아이가, 이제 어른이 된 그 아이가 나를 그렇게 불렀다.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다. 서울의 번잡한 거리에서 멀리 떨어진 강원도의 이 숲속에서 우리의 비밀이 시작되었다. 아니, 어쩌면 그건 이미 오래전부터 싹트던 감정의 열매였을지도 모른다. 내 이름은 김수연. 올해 마흔둘, 서울의 작은 아파트에서 홀로 사는 평범한 여자다. 결혼한 지 십오 년 만에 남편을 잃었고 그 뒤로 딸처럼 여겼던 의붓딸 지은이가 유일한 가족이었다. 남편의 전 부인에게서 태어난 지은이는 내가 처음 만났을 때 겨우 다섯 살이었다. 남편이 수연아, 이 아이를 내 딸처럼 대해줘라고 부탁할 때 나는 망설이지 않고 고개를 끄덕였다. 그때부터 지은이는 내 전부였다. 아침에 도시락을 챙겨주고 학교 행사에 참석하고 밤늦게까지 기다리며 문을 지키는 한국 사회에서 의붓엄마라는 칭호는 쉽지 않은 짐이었다. 주변에서 피는 물보다 진하다 으는 소리를 들을 때마다 나는 지은이를 더 꼭 안아주었다. 그 아이의 웃음소리가 내 삶의 유일한 빛이었다. 지은이는 이제 스물셋, 서울대 문과를 졸업하고 작은 출판사에서 편집 아시스턴트로 일한다. 키는 나보다 조금 크고 긴 생머리에 부드러운 눈매, 그리고 그 미소와 그 미소는 여전했다. 어렸을 때부터 그녀는 책을 사랑했다. 집 안 가득 쌓인 소설책들 사이에서 그녀는 종종 나를 불러 엄마, 이 부분 읽어줘라고 조르렀다. 우리는 함께 한강공원에서 산책하며 김치찌개 끓여 먹으며 추석의 가족 모임에서 조용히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다. 한국의 전통적인 가족 문화 속에서 우리는 완벽한 모녀처럼 보였다. 하지만 최근 들어 지은이의 시선이 달라졌다. 식탁에서 마주칠 때마다 그녀의 눈이 내 입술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졌다. 나는 그걸 무시하려 애썼다. 수연아, 내가 너무 피곤한가 봐. 환각이야. 스스로를 타이르며. 이번 캠핑은 지은이의 제안이었다. 엄마, 요즘 너무 바빠서 스트레스 받아요. 강원도 가서 텐트 치고 불 피워서 고기 구워 먹어요. 우리 둘이서 그녀의 목소리에 담긴 설렘이 전염되어 나는 흔쾌히 승낙했다. 서울의 잿빛 아파트 생활에서 벗어나 자연 속으로. 우리는 주말에 출발했다.
케이티엑스로 춘천까지 가서 렌터카를 타고 산속 캠핑장으로 향했다. 길가에 피어있는 코스모스 꽃밭이 바람에 흔들리는 풍경이 오랜만에 가슴을 설레게 했다. 한국의 가을은 이렇게 아름답다. 단풍잎이 붉게 물들고 공기가 맑아지는 계절. 지은이는 창가에 앉아 노래를 흥얼거렸다. 엄마, 기억나요? 어렸을 때 아빠랑 세 가족이 제주도 간 적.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추억이 이제는 아프게 느껴졌다. 캠핑장에 도착하자 우리는 서둘러 텐트를 쳤다. 지은이가 불을 피우는 동안 나는 마트에서 사온 삼겹살과 버섯을 구웠다. 불꽃이 타오르는 소리와 고기 지글거리는 냄새가 산속 공기를 가득 채웠다. 우리는 소주 한 병을 따서 건배했다. 엄마 건강을 위해. 지은이의 잔이 내 잔에 부딪히는 순간 그녀의 손가락이 살짝 스쳤다. 그 접촉이 전기처럼 느껴졌다. 나는 재빨리 손을 뗐다. 밤이 깊어지자 별이 쏟아지는 하늘이 펼쳐졌다. 한국의 별은 도시에서 보기 힘든 순수한 빛이었다. 우리는 담요를 깔고 누워 이야기를 나눴다. 지은이는 최근 출판사에서 만난 사람들 이야기를 했다. 그 사람들 다들 야심차요. 저는 그냥 책 속 세상에 사는 게 좋아요. 그녀의 목소리가 부드러웠다. 나는 그녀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지은아, 내가 행복하면 그걸로 됐어. 하지만 그 밤, 비가 왔다. 갑작스러운 소나기였다. 우리는 텐트 안으로 피신했다. 비가 천막을 두드리는 소리가 리듬처럼 울렸다. 지은이가 가까이 다가왔다. 추워요, 엄마. 그녀의 몸이 내 몸에 기대는 순간 공기가 무거워졌다. 나는 그녀를 밀어내야 했다. 하지만 하지 않았다. 그녀의 숨결이 내 목덜미에 닿았다. 엄마. 제가 이상한가 봐요. 그녀의 속삭임이 시작이었다. 나는 눈을 감았다. 이건 꿈이야, 꿈이라고. 하지만 그녀의 손이 내 손을 잡았을 때 현실이 깨달아졌다. 이건 잘못이 아니에요. 그 말은 우리의 세계를 뒤집는 첫 번째 균열이었다. 그 후로 며칠이 지났다. 서울로 돌아온 우리는 어색한 침묵 속에 살았다. 지은이는 출판사에 더 자주 가고 나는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시간을 보냈다. 한국 사회의 압박이 느껴졌다. 동네 마트 아주머니가 수연 씨, 지은이랑 둘이 사니 외로우시겠네. 재혼은 안 하시고 라고 물을 때마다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괜찮아요. 우리 둘이면 충분해요. 하지만 속으로는 혼란스러웠다. 지은이를 딸로만 볼 수 있을까? 그 캠핑의 기억이 밤마다 나를 괴롭혔다. 그녀의 눈빛, 그 떨리는 목소리.
나는 불교 사찰에 가서 기도했다. 조계사에서 인센스를 피우며 부처님, 제 마음을 바로잡아 주세요 라고 중얼거렸다. 하지만 마음은 더 깊어졌다. 어느 날 저녁, 지은이가 집에 늦게 들어왔다. 그녀의 얼굴이 창백했다. 엄마, 오늘 회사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았어요. 그녀의 말에 나는 긴장했다. 출판사에서 동료가 지은 씨 엄마랑 너무 친밀해 보이네. 진짜 모녀야, 라고 장난처럼 말했다고. 한국의 직장 문화는 그런 소문이 빠르게 퍼진다. 지은이는 울음을 터뜨렸다. 엄마, 제가 당신을 사랑해요. 딸로서가 아니에요. 그 고백은 폭풍이었다. 나는 그녀를 안아주었다. 지은아, 그건 안 돼. 우리는 가족이야. 하지만 내 목소리도 떨렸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를 끌어안고 울었다. 사랑과 죄책감이 뒤엉킨 첫 번째 밤. 시간이 흘렀다. 가을이 깊어지며 서울의 거리는 단풍으로 물들었고 우리는 조심스럽게 일상을 이어갔다. 하지만 그 고백 이후 집안 공기는 달라졌다. 아침에 부엌에서 마주칠 때 지은이의 시선이 내 등에 꽂히는 게 느껴졌다. 나는 일부러 피했다. 오늘 회사 어때? 라고 물으며 평범한 대화를 강요했다. 지은이는 미소 지었다. 좋아요, 엄마. 새 책 프로젝트가 시작됐어요. 그녀의 미소 뒤에 숨긴 감정이 보였다. 한국의 가족 문화는 감정을 숨기는 법을 가르친다. 특히 여성에게. 우리는 떡볶이 가게에 가서 앉아 뜨거운 국물을 먹었다. 매운맛이 눈물을 자아냈다. 지은아, 우리 그냥 모녀로 지내자. 내가 행복한 게 제일이야. 이 내 말에 그녀는 고개를 저었다. 엄마, 그게 안 돼요. 제 마음이 커져요. 그 주말, 우리는 한강으로 산책을 나갔다. 서울의 한강은 연인들의 성지지만 우리에게는 추억의 장소였다. 자전거를 타고 강변을 달리며 바람이 머리카락을 흩뜨렸다. 지은이가 갑자기 멈췄다. 엄마, 저 한국 드라마 봤어요. 사랑의 불시착처럼 금지된 사랑 이야기. 그녀의 말에 나는 웃었다. 그건 픽션이야. 현실은 달라. 하지만 그녀의 눈은 진지했다. 현실도 변할 수 있어요. 엘지비티큐 커뮤니티가 점점 커지고 있잖아요. 서울의 퀴어 퍼레이드가 열리던데 한국 사회는 여전히 보수적이다. 퀴어 퍼레이드는 매년 논란을 일으키고 가족들은 그런 건 서구 문화라고 외면한다. 나는 지은이의 손을 잡았다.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 엄마가 곁에 있을게.
그러나 내 마음도 흔들렸다. 밤에 혼자 누워 나는 남편의 사진을 보며 울었다. 여보, 내가 미쳤나 봐. 지은이를 죄책감이 나를 삼켰다. 다음 날 나는 지은이의 룸메이트인 혜진이를 만났다. 대학 시절 친구의 소개로 알게 된 혜진이는 지은이의 유일한 자매 같은 존재였다. 카페에서 만난 그녀는 직설적이었다. 수연 언니, 지은이가 요즘 이상해요. 당신 때문인가 봐요. 그녀의 말에 나는 놀랐다. 무슨 소리야? 혜진이는 커피를 저으며 말했다. 지은이가 레즈비언 커뮤니티 모임에 갔대요. 당신 얘기 많이 했어요. 엄마 같은 사람을 사랑하게 됐어라고. 그 순간 세상이 빙글 돌았다. 지은이가 나처럼 여성을 사랑한다는 사실이 충격이었다. 집에 돌아온 나는 지은이를 기다렸다. 그녀가 들어오자 나는 물었다. 지은아, 혜진이한테 뭐라고 했어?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엄마. 미안해요. 하지만 숨길 수 없었어요. 우리는 소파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다. 지은이는 어렸을 때부터 느꼈다고 했다. 아빠가 돌아가신 후 엄마가 제 전부가 됐어요. 하지만 그 감정이 변했어요. 캠핑에서 터진 거예요. 그녀의 눈물이 흘렀다. 나는 그녀를 안았다. 우리 천천히 생각해보자. 그날부터 우리는 비밀스러운 시간을 가졌다. 손을 잡고 포옹하고 가끔 입술이 스치는 키스. 한국의 좁은 아파트에서 우리의 사랑은 조심스러운 꽃처럼 피었다. 겨울이 다가왔다. 크리스마스 시즌, 서울의 거리는 불빛으로 장식되었다. 우리는 명동에서 쇼핑을 했다. 지은이가 선물로 준 스카프를 두르며 나는 행복을 느꼈다. 엄마, 예뻐요. 그녀의 속삭임이 달콤했다. 하지만 현실은 잔인했다. 지은이의 사촌 동생 민준이가 갑자기 방문했다. 추석 이후 처음 보는 가족이었다. 민준이는 아이티 회사원으로 전형적인 한국 남성 직설적이고 호탕했다. 이모, 지은이 요즘 뭐해? 남자친구 없어. 그의 질문에 지은이는 웃으며 대답했다. 아직 없어, 오빠의. 하지만 그의 시선이 우리 사이를 오갔다. 너희 둘이 너무 붙어 다니네? 이상하네. 그 말은 가시처럼 박혔다. 민준이가 떠난 후 지은이는 울었다. 엄마, 가족이 알면 어떻게 해요? 한국에서 이런 사랑은. 나는 그녀를 달랬다. 괜찮아. 우리는 우리야. 하지만 불안이 싹 텄다. 그해 새해 우리는 남산타워에 갔다. 종소리가 울리는 순간 지은이가 말했다. 엄마, 이천이십육 년에도 함께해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 그림자가 드리웠다.
봄이 왔다. 벚꽃이 서울의 거리를 물들이는 계절. 우리의 관계는 깊어졌지만 여전히 비밀이었다. 지은이는 출판사에서 승진했다. 엄마, 이제 편집자로요. 축하해줘. 그녀의 기쁨에 나는 케이크를 사와 파티를 열었다. 집안은 장미향으로 가득 찼다. 우리는 와인을 마시며 춤을 췄다. 한국 팝송이 흘러나오는 라디오 소리에 맞춰 그녀의 몸이 내 몸에 기대왔다. 사랑해요, 수연아. 그녀가 처음 내 이름을 불렀다. 그 순간 나는 엄마가 아닌 연인으로 느껴졌다. 키스가 깊어지며 우리는 침대로 향했다. 부드러운 시트 위에서 우리의 피부가 닿는 느낌이 세상을 잊게 했다. 한국 사회의 금기 속에서 이 사랑은 자유로웠다. 하지만 갈등이 시작되었다. 지은이의 어머니 남편의 전 부인과 갑자기 연락을 해왔다. 지은이, 엄마가 서울에 올게. 오랜만에 보자. 그녀는 캐나다에서 이주한 지 십 년째였다. 지은이는 긴장했다. 엄마, 어떻게 해? 우리 일 알면. 나는 말했다. 솔직히 하지 마. 그냥 가족 모임으로. 우리는 계획을 세웠다. 어머니가 도착한 날, 우리는 인사동의 한정식 집에서 만났다. 어머니는 여전했다. 화려한 옷차림에 서구식 미소. 수연 씨, 고마워요. 지은이를 잘 키워줘서. 그녀의 말에 나는 미소 지었다. 하지만 식사 중 어머니가 물었다. 지은아, 남자친구는? 캐나다에선 자유로워서 좋더라. 지은이는 고개를 저었다. 아직 없어요. 엄마. 공기가 무거워졌다. 식사가 끝난 후 어머니가 우리 집에 왔다. 지은이의 옛사진을 보며 추억을 나눴다. 하지만 어머니의 시선이 날카로웠다. 수연 씨, 당신 혼자 사니 외로우시겠네. 지은이랑 너무 의지하지 마. 아이가 독립해야 해. 그 말은 상처였다. 밤에 지은이가 울었다. 엄마가 싫어요? 우리를 인정 안 할 거예요. 나는 그녀를 안으며 말했다. 시간이 필요해. 한국 문화가 그래. 하지만 속으로는 두려웠다. 여름이 다가오며 지은이는 퀴어 영화제를 제안했다. 엄마, 함께 가요. 파리에서 온 편지 상영해요. 서울의 독립영화관에서 우리는 손을 잡고 앉았다. 스크린 속 여성들의 사랑 이야기가 우리의 현실처럼 느껴졌다. 영화가 끝난 후 관객들이 박수를 쳤다. 지은이가 속삭였다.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우리는 목격자를 만났다. 출판사 선배가 우연히 마주쳤다. 지은 씨. 어, 수연 씨도. 영화 보러. 그의 미소가 어색했다.
다음 날 지은이의 회사에 소문이 퍼졌다. 지은이가 이모랑 레즈비언, 동료들의 속삭임이 그녀를 괴롭혔다. 지은이는 집에 와서 무너졌다. 엄마, 그만두고 싶어요. 나는 분노했다. 안 돼, 싸워야 해. 우리는 함께 변호사를 찾았다. 한국의 차별금지법이 아직 미미한 현실에서 우리는 작은 승리를 거두었다. 회사가 사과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민준이가 알게 되었다. 사촌 동생이 전화로 말했다. 이모, 무슨 소리야? 지은이가. 너랑. 그의 목소리는 분노로 떨렸다. 가족 모임에서 설명해. 아니면 다 까발린다. 가족 모임은 폭풍이었다. 남편의 오빠와 형수, 사촌들이 모인 자리. 전통 한우 구이 냄새가 나는 식탁에서 민준이가 폭발했다. 이건 병이야. 한국에서 이런 건 안 돼. 지은이는 눈물을 흘렸다. 오빠, 사랑이에요. 잘못된 게 아니에요. 나는 일어섰다. 우리 사랑을 인정해주세요. 피는 물보다 진하지만 마음은 그 이상이에요. 형수가 말했다. 수연아, 내가 선한 줄 알았어. 지은이를 타락시켰어. 그 말에 나는 무너졌다. 모임은 해산되었고 우리는 집으로 돌아왔다. 지은이가 말했다. 엄마, 도망칠까요? 제주도로. 여름의 끝자락, 우리는 제주도로 떠났다. 비행기에서 창밖으로 본 바다가 자유를 약속하는 듯 했다. 제주도의 작은 펜션에 도착하자 우리는 해변을 걸었다. 검은 현무암과 푸른 파도가 어우러진 풍경이 서울의 압박을 씻어주었다. 지은이가 손을 잡았다. 여기선 아무도 모르잖아요. 우리만의 세상. 우리는 오메기떡을 사 먹으며 웃었다. 제주 문화의 따뜻함이 우리를 감쌌다. 밤에 우리는 별 아래 누워 이야기를 나눴다. 엄마, 어렸을 때 꿈이 뭐였어요? 지은이의 질문에 나는 대답했다. 작가. 소설 쓰는 거. 이 그녀는 웃었다. 그럼 써요. 우리 사랑 이야기. 제주에서의 나날은 낙원이었다. 우리는 흑돼지 구이를 먹고 한라산을 올랐다. 등산로에서 지은이가 미끄러지자 나는 그녀를 업었다. 엄마, 무거워요. 아니야, 내 전부잖아. 오 그 말에 그녀는 키스했다. 하지만 휴가 중 어머니로부터 전화가 왔다. 지은아, 왜 제주야? 회사도 안 가. 지은이는 휴가예요 라고 대답했지만 어머니의 목소리는 의심스러웠다. 돌아온 서울에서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다. 민준이가 가족 단톡방에 메시지를 보냈다. 모두 모여. 수연 이모와 지은이 문제로 우리는 피할 수 없었다.
가족회의는 남편의 집에서 열렸다. 추석 음식처럼 차려진 상 위에서 오빠가 말했다. 수연아, 내가 잘못했어. 지은이는 아직 젊어. 정신과 데려가. 지은이가 소리쳤다. 아니에요. 이건 사랑이에요. 민준이가 증거를 들이밀었다. 퀴어 영화제 사진 봤어. 손잡고 다니는 거. 분위기가 폭발했다. 형수가 울며 말했다. 우리 집안 망신이야. 이혼해, 수연아. 나는 일어섰다. 저희는 행복해요. 인정 못하시면 헤어지죠. 지은이가 나를 끌어안았다. 엄마, 가지마. 우리는 집을 나섰다. 그날 밤 나는 지은이에게 말했다. 미안해. 내 인생을 망쳤어. 하지만 지은이는 고개를 저었다. 엄마가 제 인생이에요. 우리의 사랑은 시험대에 올랐다. 지은이는 출판사에서 휴직을 신청했다. 나는 카페를 그만두고 프리랜서 작가로 전환했다. 작은 노트에 우리의 이야기를 적었다. 딸처럼 여겼던 아이가 연인이 되었다. 한국 문학의 감성처럼 세밀한 감정을 담아. 지은이는 그걸 읽으며 울었다. 엄마, 출판해요. 누군가 공감할 거예요. 가을이 다시 왔다. 단풍잎이 떨어지는 공원에서 우리는 피크닉을 했다. 김밥과 과일을 깔아놓고 지은이가 말했다. 엄마, 임신한 척 해볼까요? 그러면 가족이 받아줄까? 나는 웃었다. 바보, 그건 안 돼. 하지만 그녀의 장난 속에 절박함이 보였다. 그때 혜진이가 나타났다. 둘 다 힘들지. 나도 레즈비언이야. 도와줄게. 혜진이는 엘지비티큐 지원 단체를 소개했다. 서울의 작은 커뮤니티 모임에서 우리는 비슷한 이야기를 가진 여성들을 만났다. 저도 이모랑 가족이 버렸어요. 그곳에서 우리는 위로를 받았다. 한국 사회의 변화가 아주 천천히 오고 있었다. 그러나 반전이 왔다. 어머니가 직접 서울로 왔다. 캐나다에서 비행기를 타고 우리 집 문을 두드렸다. 지은아, 엄마가 잘못했어. 그녀의 눈은 붉었다. 캐나다에서 퀴어 커플을 보며 생각했다고. 수연 씨, 미안해. 내가 지은이를 지켜줘서 고마워. 그 순간 눈물이 흘렀다. 어머니가 안아주었다. 사랑은 사랑이야. 한국도 변할 거야. 하지만 민준이는 여전히 반대했다. 엄마, 그건 실수야. 가족의 균열이 깊어졌다.
겨울이 깊어지며 눈이 서울을 덮었다. 우리의 사랑은 가족의 반대로 더 단단해졌다. 지은이는 다시 출판사에 복귀했다. 엄마, 새 프로젝트예요. 엘지비티큐 소설 모음집. 그녀의 열정에 나는 응원했다. 나는 작가로서 첫 원고를 완성했다. 출판사에 보낸 편지에는 우리의 이야기가 담겼다. 이건 픽션이에요. 하지만 진짜예요. 지은이가 편집을 도왔다. 밤늦게까지 책상을 마주보며 우리는 키스하며 웃었다. 한국의 추운 겨울밤, 난로 불빛 아래서 우리의 그림자가 하나가 되었다. 하지만 배신이 왔다. 민준이가 소설 원고를 훔쳐봤다. 어떻게 알았는지 우리 컴퓨터에 접근해 복사했다. 그는 가족에게 보냈다. 봐, 이게 그 증거야. 오빠가 전화로 소리쳤다. 수연아, 내가 책으로 팔아. 집안 망신. 지은이는 충격받았다. 오빠가. 어떻게? 민준이는 사과했다. 미안, 하지만 이건 잘못됐어. 정신 차려. 그의 배신은 깊었다. 우리는 단체 모임에서 상담을 받았다. 배신은 사랑의 시험이에요. 버티세요. 혜진이가 곁을 지켰다. 둘 다 강해. 한국도 퀴어 라이츠 운동이 커지고 있어. 크리스마스 이브, 우리는 북촌 한옥마을에 갔다. 눈 쌓인 지붕 아래 전통 찻집에서 녹차를 마셨다. 지은이가 반지를 꺼냈다. 엄마, 약속해요. 영원히. 은반지가 손가락에 끼워지는 순간 눈물이 흘렀다. 사랑해, 지은아. 우리는 키스했다. 하지만 돌아오는 길, 민준이의 차가 기다리고 있었다. 타 이야기하자 그는 울고 있었다. 오빠가 잘못했어. 내 소설 읽었어. 이해가 돼. 그의 변화는 기적이었다. 가족이 변할 거야? 천천히. 새해가 밝았다. 소설이 출판되었다. 숲속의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서점에 쌓인 책을 보며 우리는 떨었다. 리뷰가 쏟아졌다. 감동적이다. 한국에서 이런 이야기가. 하지만 비판도 있었다. 도덕적으로 문제. 온라인에서 논란이 일었다. 지은이의 어머니가 책을 사서 읽었다. 잘 썼네. 자랑스러워. 가족의 태도가 누그러졌다. 오빠가 말했다. 미안해, 수연아. 받아들일게.
그러나 고조는 가족 재회에서 왔다. 설날, 우리는 모두 모였다. 한복을 입고 떡국을 먹으며 민준이가 말했다. 이제 인정해. 사랑이잖아. 형수가 고개를 끄덕였다. 시간이 필요했어. 눈물이 흘렀다. 우리는 포옹했다. 한국의 전통 속에서 새로운 가족이 탄생했다. 봄이 다시 피었다. 벚꽃 아래 우리는 결혼식을 올렸다. 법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커뮤니티에서 엘지비티큐 친구들이 모여 하얀 드레스를 입은 우리는 서약했다. 영원히 함께. 지은이의 미소가 빛났다. 소설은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인터뷰에서 나는 말했다. 사랑은 잘못이 아니에요. 한국 사회가 변해야 해. 지은이는 출판사에서 퀴어 문학 부서를 만들었다. 우리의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이 되었다. 가족은 완전히 화해했다. 어머니가 매년 서울로 와 손주처럼 우리를 안아주었다. 민준이는 결혼하며 말했다. 너희 덕에 나도 생각이 바뀌었어. 우리는 캠핑장에 다시 갔다. 그 숲속에서 불꽃을 피우며. 이건 잘못이 아니에요. 지은이의 말이 이제는 축복이었다. 삶은 계속되었다. 서울의 번잡함 속에서 우리는 손을 잡고 걸었다. 한국의 변화처럼 우리의 사랑은 피어났다. 인간적인 결말, 사랑이 이기는 이야기. 가슴에 새긴 영원한 고백.